꺼진 고민도 다시 보자. 지나간 고민을 다시 생각해보는 돌체의 고민부검소. 안녕하십니까. 고민부검소 소장 돌체입니다. 고민부검소에서는 이미 해결된 고민을 가져와 샅샅이 분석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럼 돌체의 고민부검소 지금 시작합니다. 고민번호 이공이이 공사공육. 한 남자가 있습니다. 올해 갓 전역하고 학교에 복학한 이 남자. 이 남자에게는 마음에 품고 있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는 바로 동아리에서 친해진 여자 후배입니다. 하지만 이 남자는 여자 후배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생각하기에 여자 후배는 자신을 좋은 오빠라고 생각할 뿐이야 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 판단은 오빠는 좋은 사람이니 여자친구에게 정말 잘해줄 것 같다 라는 말과 함께 자신이 베프를 소개해준 여자 후배의 행동으로 인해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이 남자는 소개팅을 통해 그녀를 잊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도리어 그녀에 대한 자신의 마음만 커지고 더 안타까워질 뿐이었습니다. 본인의 마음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진 걸 깨달은 그는 그녀에게 연락을 자제하고 거리를 두면서 사이가 많이 소원해졌습니다. 본인의 마음은 커져가는데 사이는 멀어지는 이 안타까운 상황에서 그는 일주일 동안 잠도 잘 자지 못하고 밥도 못 먹다 보니 결국 쓰러져서 병원에 입원하는 지경에 이르고 맙니다. 여자 후배를 너무나 좋아해 상사병에 걸린 이 남자. 이 남자의 고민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연을 부검하기 위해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연애상담 전문가 플레이보이 부루,
안녕하세요. 이 시대의 살아있는 선비, 십선비 브루입니다.
카페라떼의 근본 감미로운 목소리의 또라이 흑당.
안녕하세요. 카페라떼의 유일한 정상인 흑당입니다.
그러면 이 고민에 대해서 부루님의 견해는 어떠신가요?
그냥 이 고민을 보고 조금 뭐랄까 한번 대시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긴 하거든.
겁이 나겠지. 원래 고민은 그거잖아. 그, 고 아니면 스톱이잖아.
고스톱.
그렇지.
음.
그거 아니면 수업이긴 하지.
이, 인연이 계속 가던가.
이 년?
인연이란다. 연,
인연?
이, 인연 맞잖아.
이 년.
<laughs> 인연.
나도 그 관계가 계속 가든가 아니면 딱 절단이 나던가 둘 중 하나잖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사실 핑계를 많이 만들자면 뭐 동아리의 사람들 그런 관계라든지 뭐 씨씨가 되었을 때도 걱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뭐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지 못한 상황이 아닌가 싶거든, 나는. 간단하게 놓고 봤을 때. 그래서 약간 아쉬운 느낌?
음,
안타까운 느낌? 왜냐면 상사병까지 걸렸다고 하니까.
야, 그러면 각자의 생각은 다 들어봤고, 그럼 이 사연이 왜 이런 상황까지 됐는지 어, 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음. 근데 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 이 사람의 판단이 조금 애매한 것 같아.
어떤 판단?
그러니까 나는 그 얘기를 들은 적 있거든. 그 관심 있는 남자나 여자한테 이거 소개팅을 해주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뭐 표현을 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어, 마음을 떠보는 사람도
어, 뭐,
어, 어.
있다 하긴 하더라.
아,
그래서 그 이걸만 봤을 때는 사실 얘가 정말 본인을 좋은 오빠로만 생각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성적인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는 모르잖아.
음, 아, 오히려 그린라이트 했는데,
어.
음,
알고 보니 여자 후배도 괜찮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그치. 본인이 호감이 있는데 이 사람이 지금 연애 할 수 있는 상황인지 연애 관심 있는 상황인지 떠보려고 한 소리일 수도 있는 거잖아.
음,
맞아. 원래 지레짐작이 무서운 거야.
그치,
어, 사람이 이제 마음이 이제 타거나 아니면 힘들어질 때는 지레짐작이 꼭 들어가더라고.
그치. 음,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내 행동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해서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변하는 순간 마- 많이 힘들어지지.
음,
음,
결국 물어보면 진짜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아닐 수도 있는 거거든.
그치. 맞아.
어.
그런 것도 당연히 있는데 나는 우유부단한 게 아니었나 싶어. 자기 마음에 스스로도 확신을 못했던 거야.
음,
어, 내가 얘가 좋긴 한데 그냥 같은 동아리에서 계속 보이니까 좋은 마음이 들어서 아 그냥 좋아 보여 이 정도로 마음을 제한했던 게 아닌가.
아, 그치. 그,
다른 애들 다 놓고 있어도 얘가 진짜 좋았어 이런 마음이었으면 처음부터 좀 어느 정도 마음이 가는 거를 자기 스스로도 드러냈을 것 같은데 이게 그 친구가 자기 백 퍼센트 소개해주고 이런 과정들을 다 거치고 난 다음에야 이제 상사병을 알았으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미 이 사건이 벌어지고 여자랑 좀 멀어지고 이 다음에서야 안타, 안타까워하는 느낌,
음,
아, 그
애타는 느낌.
음,
이후에 자신의 마음을 확인했다.
어, 그런 것 같아.
음, 그네.
어.
그 중간에는 이제 확신, 내 마음이 진짜 좋아하는 건지에 대한 확신은 없, 없었고,
확신이 없었던 걸 수도 있고 계속 볼 거니까 좀 길게 봤던 걸 수도 있고.
그치.
아니란 걸 수도
음.
음.
있고. 근데, 근데 나는 한번 겪어봤거든.
음.
근데 이런 사람들은 꼭 티가 나긴 하더라고.
좋아하는 게
아,
응.
티가 아마 났을 것 같아. 안
음.
음,
났으면 그건 이제 별개의 내용이긴 한데.
음,
나가지고 후배가, 여자 후배가 이런 식으로 한 게 아닌가. 거리를 두는 거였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동아리에 얘가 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러고 이미 다 소문이 다 나지 않았을까?
음,
지금 이 남자가 기억하고 얘기해준 게 오빠는 좋은 사람이니 여자친구에게 잘해줄 것 같다는 말이잖아.
그치. 음,
근데 나도 이 남자랑 동일하게 이 멘트가 어느 정도 이제 거리감을 두기 위한 멘트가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들어. 음.
음,
너가 좋아하는 게 좀 티나는데, 아, 난 아니야.
음, 나, 어,
음, 음,
이런 멘트일 수도 있지 않겠나. 그럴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게 좀 애매한 말이긴 해.
음,
이, 이건 내 생각, 나 연애도 뭐 잘도 모르는데, 그냥 한 판단해보건데, 오빠는 좋은 사람이니까지는 약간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여자친구에게 정말 잘해줄 것 같다는 약간 그린라이트 성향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아,
어, 원래, 아, 어, 오빠는 참 좋은 사람이야.
음, 음.
이건 약간의 애둘러서 거절하는 표현이잖아.
이거지, 그치, 그치.
어, 근데, 아, 니 진짜 여자친구한테 잘해줄 것 같다. 이거는 약간의 어필 아닌가?
음.
나도 근데 이 문장은 사실 좀 헷갈리긴, 헷갈리긴 해.
음,
이 문장으로 선을 끊는 사람도 있고, 이 문장으로 호감을 표시하는 사람도 있어서.
그러니까 나는 이 사연을 봤을 때 이 남자는, 그러니까 주인공은 이 만- 문장을 거절로 받아들인 것 같다는 거야.
아, 그치.
어,
음, 말했으니까.
음,
어.
음.
그래서 베프를 소개시켜 줬을 때, 아, 이거 거절이구나 하고 확신을 한 거지.
그치.
근데 소개받아 보니까, 아, 아니야. 무조건 난 얘여야 돼.
음, 음, 맞아, 맞아.
후배여야 돼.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나는 조금 베프를 소개시켜줄 것 같진 않았어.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거리를 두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면, 베프를 소개해 줄 것 같진 않아.
아, 아, 그치.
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일단 좋은 사람이니까, 일단 맨 처음 포인트는 좋은 사람이니까 내 베프를 소개시켜 줄 수 있는 거고, 소개까지 시켜줄 정도면, 뭘까?
그치.
<laughs>
근데 이것도 약간 두 가지인 게, 약간 행복회로 잘 돌리자면, 베프한테 이미 언지를 해놓고, 야, 네가 만나서 봐라.
아, 그치, 그치.
아, 그래, 그런 걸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laughs> 이런,
아, 맞네.
있지.
이런 걸 수도 있고, <laughs> 반대로 안 좋은 쪽으로 생각하자면, 이 사람이 좋아서 옆에는 두고 싶은데, 베프한테 소개시켜주면은 진짜 완전 남으로서는 같이, 친구로서 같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네. 그렇게, 어, 예. 남자 대 여자로 보는 것보다 사람 대 사람으로 보고
그렇지.
어, 그치, 그치.
싶다. 약간 그런 걸 수도 있
확실하게 나 선을 긋고 만날 수 있어.
음,
아, 근데 난 그것도 궁금해.
오,
소개를 받았잖아. 소개를 받고 나서 뭐 어쨌든 한 번은 만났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치.
근데 그 다음에 소개받은 여자가 아니라 그래도 후배를 좋아한대. 그럼 소개받은 그 관계는 뭔가 좀 깨졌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이 후배도 들었을 텐데.
그렇지. 주선자니까.
응,
그러면 이 사람도 뭔가를 알지 않았을까? 얘가 다른 여자한테 마음이 없거나 아니면 거기서 뭔가 이제 안 좋은 걸 내비쳤으면 아, 이 남자가 별로구나.
응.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느끼지 않았을까?
어, 그치. 그럴 수 있지.
아니,
그래서 나는 이미 소개를 받았다는 시점에서 사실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거든.
응.
좀 그렇지.
음.
아, 내가 네 베프랑 왜 소개팅을 해.
나는 이 사람의, 그러니까 이 고민의 그 큰 문제는 그거인 것 같아. 그 소개팅하고 난 다음에 그 남자분이 여자 후배에 대한 마음이 커진 걸 확, 그 확신하고 확인하고 오히려 거- 연락을 자제하고 거리를 둬버렸잖아.
음, 음,
그래서 사이가 많이 소원해져 버렸고.
음,
난 이게 사실 이 고민의 가장 큰 잘못, 잘못된 점이라고 그렇고, 조금, 아, 잘못된 선택인 것 같아.
잘못된 선택.
음,
그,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 관계를 일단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는 거잖아. 뭐 이제 적당히 얘기한 뭐 소개팅녀가 뭐 어떤 나쁜 얘기를 해서 이 사람이 나쁜 인식을 가지고 있든 어떻든 일단 기존의 관계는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노력을 하면서 본인의 마음을 표현을 하든 아니면 무, 묻어가든 할 수 있었을 텐데 음 이게 해서 아예 이제 어떻게 하기에는 좀 많이 거리가 멀어져 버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아, 일단 옆에 뒀어야 되는데. 나는 이 남자에 좀, 좀 초점을 맞춰서 생각하자면 지금 너무 시간 흘러가는 대로 그냥 상황이 만들어지는 대로 계속 흘러가게 내버려 둔 것 같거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왜 이랬을까 하는 후회도 남고 그때 그렇게 했어야 하는 것에 대한 뭐 자책도 남고 이래서 사실 상사병도 상사병이지만 자기가 뭔가 이 상황을 이끌어내지 못했다는 것에 스스로한테 실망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서 사실 앞으로의 연애, 다른 사람과의 연애도 뭔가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이라고 보이거든.
음,
그래서 나는 이 상사병을 알았다는 게 그런 생각도 들어. 이 사람이 정말 좋아서 얘, 얘 없으면 안 되겠어서 이런 상사병일 수도 있는데 내가 너무 <laughs> 안심해가지고 내가 왜 그랬을까?
아,
그때 그랬어야 되는데
음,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것도 좀 있을 것 같거든. 그래서 지금 조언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그래도 뭔가 할 수 있는 행동은 다시금 아까 브로가 얘기한 것처럼 그래도 친구라도 회복하려고 하던가 아니면 빨리 다른 사람으로 돌리던가. 근데 상사병을 이룰 정도면 지금 바로 눈이 돌아가진 않겠지?
그치.
그치.
이 잘 될 수 있는 방법 없을라나? 좀 안타깝다, 근데, 진짜.
그러면 뭐, 한, 조언을 한번 던져봐. 이, 이런 상태에서 지금 상사병에 걸려서 지금 쓰러진 상태라.
음, 음,
이 남자한테 이제 친구라고 아니면 뭐 선배라고
음,
음.
아니면 후배 입장에서 뭐 어떤 입장이든
음.
음.
가서 한마디 조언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던질 수 있겠나?
그 병원에 가가지고 부르면 안 되나? 병문안 오라고.
후배를
아, 여자 후배를.
어.
아 모른다 치고 니는
어,
음.
그 동아리 아니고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니는 그 여자 후배랑 일변칙이 없는 거지.
그냥,
아니, 내가 부르는 게 아니고 얘가 얘가
아 불러라고.
아, 얘가, 이 남자가, 이 사연자가,
이 남자가 사연자가 병원에 누워가지고 병문안 오라고 여자 후배를 부르라.
어,
일단 나는 본인의 마음을 한 번이라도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뭐 이제 동아리도 신경을 쓸 거고 여자 후배와의 관계도 신경을 쓰이는 거가 당연히 알고 공감이 되긴 하는데 지나고 나면 부질없더라고.
얘기할까? 왔을 때.
이 남자가 여자 후배에게.
음. 뭐 어떻게든 불러와, 그러니까
음.
응.
학당도 불러와라.
응.
전화 한번 해봐라. 그리고 부르는 적극적으로 걔를 데리고 올 생각이고.
뭐 그치.
어,
어.
뭐 시라노 그 조, 조작을 해가지고 어.
음.
결국 얘 데리고 왔어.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데리고 왔어. 둘이 딱 밀어넣었을 때 과연 얘기할까?
이 남자가 그런 마음을 품고 있어야 그거 그 정도의 결단을 해야지.
응.
그거 아니면 죽도 밥도 안 되는 거고 뭐. 뭐 아파도 그냥 계속 이렇게 있어야지 뭐. 저기.
사실 이런 상황이 이런 상황에 닥쳐 있는 사람이 뭔가 많은 선택지를 가지고 내 매력 어필을 해보겠어 이렇게까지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뭔가 이 사람에게 내 마음을 표현하겠다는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좀 은근히라도 뭔가 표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냥 어.
음.
이게 동아리에 뭐 먹을 거 사들고 가면서 너는 특별히 챙겨준다든지 지하철 탈 때 사람 많으면 이렇게 막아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티를 낼 수 있잖아.
음.
아 이거 병원에서 좋아해 그 한마디를 할 수 있을까? 난 그게 궁금해서.
아, 고백을
아,
에.
하느냐.
고백을.
나는 솔직히 고백은 반대야.
아, 그 상황에서
음,
지금 당장 고백을 하는 거는 아예 관계를 끝나겠다는 <laughs> 끝내자 이거지.
음,
고 아님 스톱 해가지고 스톱.
그렇지. 뭐 잘 되든 안 되든 어쨌든 끝나는 거잖아. 더 이상 이제 친구로서는 완전 끝나잖아.
음,
이 동아리에 그 관, 신경 써야 될 게 많아질 거 아니야.
그렇지,
고백을 해서 안 돼도 이슈가 되고 돼도 이슈가 되고.
그렇지.
음. 그래서 지금 당장 고백은 이 성격, 이분의 성격상에도 안 맞는 것 같고
맞지? 난 안 할 것 같아서 고백을.
음,
못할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래서 지금 당장 뭐 급격하게 뭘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그 소개받은 여자가 아니라 너한테 지금 내가 마음이 집중돼 있다는 걸 티를 냈으면 좋겠어.
음,
어차피 동아리니까 모이고 막 이런 자리는 많을 거 아니야.
음,
그럼 굳이 거기서 다른 사람 챙겨주는 것보다 더 챙겨주고 이런 모습만 보여줘도 근데 나는 그런 게 될 것 같거든. 동아리면은 보던 사람들을 계속 볼 테니까 내가 얘를 챙겨주는 모습이 다른 사람 눈에도 보여. 그러면 얘가 <laughs> 내가 직접 고백하거나 얘가 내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아도 뭔가 커플된 것 같은 분위기.
음,
그런 게 형성될 수도 있지 않나?
그렇지.
그런 티를 안 낼 것 같아서 하는 말이야. 내가 약간 그랬거든. 호감 있는 사람한테 오히려 약간 더 신중하게, 그러니까 아예 그런 티를 아예 안 내려고 노력하거든.
음.
그럼 전혀 몰라주잖아.
그렇지. 뭐 그냥 그 남의 입에서 입방 오르는 게 싫어서.
그럼 너라면 어떨 것 같은데?
내가 이 사람 입장이라면
어,
응.
이미 상사병이 걸려서 쓰러졌어?
어,
한번 얘기해.
좋아한다고.
만약에 기회가 되면 어, 얘기할 것 같아.
기회가 되면. 음, 음,
왜냐면 이미 사이가 소원해졌잖아.
음,
어차피 스톱 상태 아니야?
그렇지.
음.
음,
내 니 좋아했었다.
음,
아니면 내가 아직 좋아했었고 아직 좋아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것 같은데.
음, 그렇지.
아니면 아예 그냥 안 하던 거.
음,
그냥 어, 그냥
아, 혼자 사귀던가?
음.
흘러가는 인연이라고 생각하는 거. 갑자기 생각든 건데 조금 뜬금없는데 내 여자친구의 남사친 중에서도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과연 없을까?
네.
<laughs> 아이, 진짜. <laughs> 그건 저번 주로 끝났잖아.
어? 갑자기 막 이런 생각을 하니까 열이 받네. <laughs> 없는 여자친구 만들어가지고 상, 상상만 해도 열이 받는데. <laughs>
<laughs> 아, 진짜.
카페라떼?
하여튼, 어, 이제 안 볼 거라고 이제 결심을 한다면, 난 돌체 얘기가 진짜 딱 좋긴 하거든.
뭐 고백을 하는 거.
이제, 응, 응.
좋아해.
네, 사실.
널 좋아해.
널 좋아해.
리얼리, 리얼리.
<laughs> 아니, 그렇게 해서 오히려 기, 이, 약간 귀엽게 볼 수도 있다요. 사실 내가 이렇게 좋아했던, 좋아해가지고 그동안 이렇게 뚜닥뚜닥거렸고.
더 큰 상처가 될 수 있어. 아, 선배, 근데 <laughs> 이미 짜증나지 않나?
그래서 선배, 근, 근데 뭐 선배부터 나 짜증난다.
<laughs> 어.
얘기 이제 초입인데.
<laughs> 벌써, 아, 안 듣고 싶어, 벌써.
<laughs>
됐어, 됐어. 아, 갚았네. <laughs> 벌써.
<laughs> 나는 이 정도 준비해가지고 진중하게 얘기해보려고 했는데 분위기 살짝 뜨자마자 선배 근데
어, 선배 참 좋은 사람인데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되게 불편하거든요. <laughs>
아, 그런 후배는 난 애초에 친해지고 싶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거 확 바뀌는 거지, 갑자기 고백하니까.
아, 아, 아,
철벽 치는 거지.
복수질 했으니까, 복수질 하다가 이제 어장에 물고기 한 마리가 나를 물라고 하니까,
음, 아,
이놈 새끼.
음, 이 방생해줘야지, 이제.
아, 그런 거야. 아,
날 무는 물고기는 이제 방생하는 거지. 물론 이거는 이제 좀 아, 나쁜 쪽으로 생각했을 때 그런 거고.
나쁜 쪽으로 생각했을 때.
그러면 이제 이 고민 자체가 이제 우리가 해결됐다고 생각하고 가져온 고민이잖아.
그치.
어. 그럼 이게 어떻게 해결됐는지는 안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이 사건, 고민, 어, 이거를 재구성해가지고 해결이 어떻게 됐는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 이 여자 후배를 계속 안 봐서 마음이 이제 십팔 개월이나 삼십 개월 지나서 마음이 차분해서 해결이 됐다는 식이다.
음, 음, 음,
아니면 고백을 해서 괜찮았다. 뭐 그런 식이 있겠지.
음,
여기서 약간 뭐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해가지고 한번 재구성했으면 어떨까.
음, 음, 음.
그럼 먼저 불부터.
나는 이 사연자의 성향상, 어, 실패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조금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갔을 것 같아. 그냥 이렇게 고- 혼자 이제 계속 마음 졸이, 마음 졸이면서 힘들어 하다가 이 여자 후배는 점점 연락도 안 되고 서운해지다가 결국 여자 후배랑은 멀어지고 동아리에서 그냥 대면대면하게 지내다가 새로운 어떤 다른 좋은 여, 여성분 만나서 어, 연애하고 그렇게 평범한 삶을 살지 않았을까? 그냥 이 여자 후배와의 약간 사랑?
음.
약간 그런 거는 그 한순간 이슈처럼 끝나버리는.
아니 근데 난 그런, 그런 생각도 들어. 그 과거의 잘못을 다시 되짚어가지고 복귀를 해가지고 아 이렇게 안 해야지 이게 가장 이상적인 형태이긴 한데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거든.
그렇지.
그치.
똑같은 상황에 오면 또 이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상황을 다시 맞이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뭔가 얘기해 줄 만한 게 있지 않을까?
음. 그 누구더라? 그 어떤 책인가 봤는데 딱 삼 초. 삼 초만 마음 먹은 대로 본인이 딱 하래. 그러니까 만약에 얘, 내가, 내가 이렇게 얘한테 고백을 할까 말까 하고 고민할 때는 딱 삼 초만 딱 내가 마음 먹은 딱 행동을 하면 그게 좋은 쪽으로 흐를 일이 확률이 더 높다고 얘기하더라고.
<laughs> 또, 어, 어. 삼 초 뒤엔 도망가고.
어.
<laughs>
널 좋아해!
<laughs>
<laughs>
뭐, 그, 그거는 이제 약간 우스갯소리로 충분한 거고.
음.
어,
그 삼 초가 이제 술 마실 때는 그러면 안 되겠지.
술 마실 때.
취중
저 새끼를 때릴까? 말까? 어! 철컹철컹. <laughs>
어, 범법 행위로는 안 되지 않을까.
아, 무조건 마음을 먹고 행동했으면 좋겠다.
어, 뭐, 물론 이제 본인한테, 본인한테 마음이 있어가지고 대시해 오는 여성분도 있긴 하겠지만, 본인이 마음이 가는 사람을 이렇게 계속 반복되면 절대 사귀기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든 과감하게 표현하고, 아니면 과감하게가 아니더라도 은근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이라면 딱 삼 초? 딱 삼 초만 본인이 생각했던 대로 딱 행동할 수 있으면 상이 많이 변할 수 있으니까.
음,
음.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걸 어려워하는 남자가 삼 초만 마음 먹으면
음.
변신 하기에는 힘들 것 같거든, 내 생각엔.
그렇지. 사실 힘들긴 하지.
어. 그래서 이거는 나, 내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말로 하는 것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도 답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나, 내가 널 좋아한다 이런 걸 확실하게 표현하는 게 물론 뭐 남자다운 행동이기도 하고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도 한데, 굳이 그렇게 안 되겠다면 그냥 뭔가 좀 더 자주 보려고 하고 더 부대끼고 어떻게든 더 챙겨주든지 뭐 그런 식으로 너가 나한테 특별한 사람이라는 거를 걔도 느낄 수 있을 만큼 계속 보여주면 마음이 없다고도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음, 그럴 수 있지.
그러면 이제 부르는 이렇게 흘러가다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갈 것 같다. 결국 이, 잊게 될 것 같다. 이 말이지.
음,
십팔 개월, 삼십 개월 지나서.
음, 음, 어.
어. 일단은 뭐 조언은 했지만 만약에 이게 해결이 됐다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
알고 보니까 그 베프가 이미 언질을 해가지고 이 남자를 떠보려고 왔던 가짜 소개팅이었던 거야.
아,
어, 써봤는데 아, 이 남자가 찐 사랑이야.
음.
음, 음, 음,
아, 이게 안 되겠어. 친구가 딱 알려줬어. 여자한테. 그래가지고 이 여자 후배가 좀 떠보려고 했는데 이 남자가
튕겨져 나갔어.
어 약간 이제 아 얘는 나를 친구로 생각하는구나, 더 이상 안 되겠구나 한 마음에 혼자만 끙끙 앓고 있는 거야. 그래서 상사병에 알아버린 거지.
음.
근데 얘가 이렇게까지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 해가지고 너무 걱정이 되어서 버선발로 뛰어가지고.
아, 보선이 아직 있어?
<laughs>
어, 그 할머니는 신고 다니시더라.
아, 있기야 있지. <laughs> 당연히.
<laughs> 아, 여튼 그래요, 그래갖고. 응.
여튼 어, 그래서 여자 후배가 먼저 다가오는 거지.
병문안을 온다.
어, 병문안 오는 거지.
응.
사실은 이런 사정이어서 병문안을 온다.
그렇지.
아, 요거 가능성 있는 얘기긴 해, 근데.
어,
그치.
어.
아, 이 집 잘하네.
오는 거야. 오니까 이제 남자는 이제 아팠던 게 그래요. 씻은 듯이 녹는 느낌.
그렇지, 감정 그 병이었으니까.
어, 괜찮다고 너만 있으면.
아니, 그렇게까지 안 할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는 안 할 것 같아.
아, 너를 보니까 괜찮아지는 것 같다. 우리 맛있는 걸 먹으러 갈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서 가가지고 술 한잔, 술 한잔 걸치면서 네, 둘 다 취해가지고 약간 이제 그 마음이 또 흘러나오는 거지.
음, 음,
남자도 뭔가 이제 좋아하는 마음을 은근히 또, 아, 내가 아, 좋아, 누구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막 마음도 아프고 이랬다.
응.
여자도 아, 저도 신경 쓰이는 선배가 있어가지고 그러면서 서로의 마음 어느 정도 확인하고 다음날 이렇게 동아리 딱 만났을 때는 뭔가 그 어색한
음,
그치.
기류.
음, 음,
그 둘만 아는 그.
뭐야 뭐야 <laughs> 이 분위기 뭐야.
음, 아, 아, 아이, 잘하네, 맞지?
맛집 이 집 잘하네.
아, 잘하네.
그렇게 되는 거지.
아,
아, 근데 여기서 살짝만 바꾸면 좀 더 현실적인 것 같다. 맨 처음에,
그래, 뭐 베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막 베프랑 짜고 치는 건 아니더라도 그럴 수도 있지.
어, 그 베프 사정보다는 연락을 자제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 여자분도 이제 좀 했는데 이 소식을 들은 거지. 영어 소식을 들어서 이제 간 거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그러면 진짜 그럴 법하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실제로 있을 법한 얘기야.
그래.
응.
좀 답답했는데, 아, 답답했는데 뭔가 잘 해결돼서 좋다.
<laughs>
어, 그러니까.
여자가 적극적이라 참 좋다. 이 시나리오가
<laughs> 맛집이야.
음, 좋다.
잘하네.
worst는 좀 스무스하게 넘어갔고 그거보다 더 worst가 있지 않을까 근데.
아, worst라고 치면 이, 이 남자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친구한테 얘기했다가 그 친구 입을 통해서 동아리 소- 전체 소문나는 게 가장 worst잖아. 그 동아리도 잃고 여, 그 여자 후배도 잃고.
아, 아, 최악이다.
여자 후배 이렇게 실수로 이게 우연히 지나쳤는데 막 극혐하면서 쳐다보고.
아, 나 진짜 나 내가 당한 거 아니야?
어, 어.
마음의 상처 입을 것 같은데.
근데 극혐할 일이 없는데 <laughs> 뭐 잘못한 거 없잖아.
그러니까.
그래. 그 남자가 뭐, 어, 사람들 많은 데서 정식으로 그 공개적으로 고백을 했어. 뭐 했어?
그래, 소문나도 어때? 뭐.
그, 근데 그게 싫어할 수도 있지. 그래서 극혐한다기보다는 오히려 더 피할 수가 있겠지.
음.
그치, 피하겠지.
여자가 어, 피하겠지. worst면. 진짜 최악의 상황은 그게 아닐까? 동아리들을 좋아하고 여자들 좋아하는 사람한테 둘 다 잃는.
그래.
음,
내가 좋아했던 마음이 비웃음거리가 돼.
그치.
둘 다 이게 확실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 남자가 좀 수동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어,
worst든 베스트든 이 사람은 수동적이야.
근데
음, 그런 것 같아.
올해 갓 전역을 했잖아. 나는 충분히 이럴 수 있다고 생각해. 이제 막 전역해 남자들밖에 없던 그런 암탕에서 딱 나와가지고 동아리 생활 재밌게 하면서 좋아하는 여자애도 있어.
아,
근데 이게 내가 다 뭐, 다 필요 없어. 야, 나 너가 좋아. 이렇게 하는 거는 그 중에서도 극소수 아니겠느냐.
음,
난 이게 평범한 사람들의 스토리라고 생각해.
음,
이게 이 사람의 고민이라서 이렇게 특별하게 보이는 거지. 충분히 어디에나 있을 법한 이야기.
맞아. 근데, 음, 어디에나 있을
딱 그 수준이야.
음.
법한 얘기긴 해.
음.
복학생이니까 이제 군대 갔다 왔으니까 여자 후배랑 이, 삼 년 차이는 나겠지.
그렇지.
그치, 그렇겠지.
음. 그러니까 더 고민이 될 거고.
그 사실은 별거 아닌 건데 이 나이 때 그걸 생각하면은 정말 많이 고민이 될 상황이기도 하고
음, 음, 맞아.
그렇지.
걱정도 되고 이러지.
음,
일생일대의 걱정일 수도 있지. 동아리 소문나면 어쩌지? 내가 나이 많은데 혹시 아저씨로 보는 거 아닌가?
음. 아, 근데 최악이다. 동아리 동아리 그게 최악이다.
그렇지, 최악이지.
그건
더군다나 이 나이 때는 동아리 활동하는 학생들에게 이 나이 때의 동아리는 약간 그 생활의 전부잖아.
그렇지.
그 세상의 전부가 이제 등을 돌린다는 것 자체가 애매해지지.
조금 과장 하나 더 보태면 나는 세상 전체에 다 소문났다 이런 거지.
그치, 그치.
그럼 마무리 해볼까? 다 해가지고 또 목소리 바꿔가지고 한번 해볼까? 아이고 아버지. 고민부검소 소장 돌체의 부검 소견입니다. 옥시토신 과다 분비로 love sickness 상태에 빠져버린 한 남자. 이 남자의 고민은 수동적인 자신의 태도, 그리고 상황을 속단하고 거기에 자신을 맞춰서 발생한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 고민에 대한 저의 소견은 상황을 넘겨짚어 자신을 거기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는 적극적인 행동을 취해야 한다고 사료됩니다. 꺼진 고민도 다시 보는 돌체의 고민부검소. 그럼 또 다른 고민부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 아디오스!
<laughs> 아디오스.
<laughs>
<laughs>